근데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? 여기 문제지에서 여기까지 풀었는데.
자, 보라. 자, 삼각형 A, B, C.
씨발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네?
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그래 안 그래?
네. 근데 왜 화를 내요?
친해지려고 그러는 거예요.
아,
살을 부대끼면서 친해져야 이해가 되고, 이해를 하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.
와, 변태다 변태.
이 변태가 뭐를 해? 깡을 해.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?
근데 답이 뭐예요?
정답은 롤링에 있었어. 우린 십 년 만에 칠백억을 벌었어.
아마 아무도 안 믿을걸요?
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?
박씨 일어나. 교대 시간이야.
어.